네, 케이 나인 사천칠백 킬로미터 탄 중고 차량입니다. 네, 깜빡이 켜면 오, 오, 너무 멋있어. 너무 좋아. 일단 완전 풀옵션 차량이고, 일단 지금 성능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. 성능은 뭐 뻔하겠지만 무사고가 나오지 않을까. 완전 블랙박스도 있고 썬루프도 있고 하이패스 있고 모든 옵션이 들어간 차량입니다. 십구 년 사월 등록, 이천이십 년형 삼십사 마에 공오구사 케이 나인 에이더블유디 지금 에이더블유디 베이지 시트에 실내 베이지에 뭐 있을 거 다 있고 삼 점 팔 디티비까지 완전 풀옵션이에요. 썬루프도 있고 플래티넘 등급.